마쿠라노소시 일본 최초의 파워 블로거. 안녕하세요. 오늘은 1000년 전 일본에서 쓰여진 놀라운 블로그 같은 책 마쿠라노소시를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아시나요? 세계 최초의 블로그가 1000년도 전에 일본 궁녀에 의해 쓰였다는 사실. 그 주인공은 바로 세이쇼나공, 그리고 그 작품이 마쿠라노소시입니다. 세이쇼나곤은 10세기 초 정자황후 테이씨를 모시던 궁녀였어요. 재치 있고 예민하고 아름다움에 민감했던 그녀는 매일매일 궁중에서 느낀 것을 기록했죠. 요즘으로 치면 일상 브이로그 감성 에세이? 마쿠라노소시는 하나의 이야기라기보다 순간순간의 느낌, 짜증, 기쁨, 아름다움을 적어둔 수필 모음이에요. 일본의 전통 문학 장르 중 하나인 수필 문학의 대표작이죠. 당시 궁녀들의 일상과 감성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가장 유명한 구절 한번 들어보실래요? 봄은 새벽이 가장 아름답다. 산 언저리가 밝아지고 자주빛 구름이 가늘게 흘러가는 모습이 감성 넘치죠? 이 구절로 일본인들의 봄에 대한 이미지와 문화 코드가 결정되었어요. 전 이 장면을 볼 때마다 지금의 인스타그램 캡션이 떠올라요. 아름다운 것들을 목록으로 정리하고 일상의 감정을 시적으로 표현하는 모습, 정말 요즘 감성과도 잘 맞는 것 같지 않나요? 요즘 SNS 밈이나 감성 글귀랑 뭐가 다르지? 사실 1000년 전에도 인간은 공감하고 싶었는지도 몰라요. 마쿠라노소시는 단순히 오래된 책이 아니라 감정, 자연, 순간의 아름다움을 기록한 인류의 공통된 감성입니다. 여성 작가가 궁중 문화 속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낸다는 점에서도 아주 중요한 작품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마쿠라노소시의 재미있는 목록들을 소개할게요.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들, 우아한 것들, 속상한 것들. 세이쇼나공의 리스트에는 놀라움이 가득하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엔 1000년 전 궁녀의 감성 리스트를 함께 읽어봐요.